1014번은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SN 이것의 합 그리고 세 번째 항까지 합이 27분의 1이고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이 3. 그때 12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어차피 등비수열 AN의 역수도 등비수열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등비수열의 합이 될 거고 첫째 항은 a분의 1. 그러면 요거 세 번째 항까지 합한 건 등비수열 AN의 공비가 R이라면 공비 R은 R분의 1이 되겠죠. 1-R분의 1, 첫째 항이 A분의 1, 그리고 세 번째 항 1-R분의 1의 3승, 이 값이 27분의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은 1-R분의 1, 그 다음에 첫째 항이 A분의 1, 그리고 1-R분의 1의 6승이죠. 요거는 1 플러스 R분의 1의 3승, 그리고 1-R분의 1의 3승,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고 이 값이 3이 되겠네요. 그러면 첫째 식과 두 번째 식을 나누어 주면 이렇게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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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분모 1 플러스 R분의 1의 3승분의 1이 되는 거고 여기는 1분의 3이니까 81분의 1이 되겠죠. 3 곱하기 27이니까 역수 취해주면 R분의 1의 3승 플러스 1이 81이니까 이 값이 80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요게 80이면 우리는 요 값도 구해낼 수 있겠죠? 1-r분의 1에 a분의 1은 80 대입하면 마이너스 79죠. 마이너스 79로 나눠주면 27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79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S의 12, 12번째 항까지 합 1-r분의 1, a분의 1 그리고 1-r분의 1의 12승이죠. 그러면 3승에 이렇게 4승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값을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요거는 구해놨죠. 1-r분의 1에 a분의 1은 27 곱하기 마이너스 79분의 1이니까 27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79분의 1, 그리고 요게 80이죠. 80. 그러면 80의 4승이니까 1 플러스 80의 제곱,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80의 제곱, 그거는 1 플러스 80 곱하기 1 마이너스 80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요게 마이너스 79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약분, 그리고 이게 81이죠. 27. 그럼 요게 3으로 약분. 80의 제곱은 6400 플러스 1이니까 요게, 그리고 곱하기 3. 이게 답이 되겠네요. 그러면 6401에서 3을 곱하면 3, 0, 4, 3, 12, 3, 6, 18. 그러면 19,203이 답이 되겠죠.